오늘 우리는 함께 스가랴서 4장의 본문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선지자 스가랴에게 하나님께서 성전을 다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계획을 환상을 통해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성전이라고 하면 솔로몬 성전이 가장 크고 위대했던 것으로 그렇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여지없이 무너지게 되고 어두운 이스라엘 역사를 지나면서 다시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세우시게 되는데 바로 그 두 번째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이었습니다. 이 성전은 과거에 있었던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굉장히 초라하기에 이를 데 없는 그런 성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 속에 하나님께서 성전을 다시 세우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는 성전의 본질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겉보기에 화려하고 좋아 보이는 것이 성전의 전부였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늘 환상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성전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전에 함께 하시는 것이 생명과도 같은 것이고 그것이 곧 성전의 본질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끊임없이 기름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서 내가 다시 세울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지 않는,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게 되는 그 성전의 회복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약 시대를 거쳐 오늘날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과연 성전된 우리는 무엇으로 충만한 것인가? 오늘 우리의 삶은 성전된 삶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데 그 성전된 우리의 내면에 그리고 우리의 삶에 충만한 것은 무엇일까? 성전의 본질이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전으로 부름받은 교회된 우리의 삶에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로 충만한 그러한 우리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그 성령의 충만한 임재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로 충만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이 하루의 삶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믿음의 걸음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